세상에 잘못 태어나서 너무 똑똑한데도 불구하고 값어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비운의 천재 단독자입니다. 자, 말씀드렸죠? 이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하겠다고. 근데 오늘은 조금 제가 말투가 어눌할 수밖에 없어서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내염하고 설염이 났는데 지금 혀에 구멍이 뚫려가지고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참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면 그냥 처박혀서 쉬지 뭐하러 영상을 켜가지고 잘 돌아가지도 않은 혓바닥을 놀리려고 그러냐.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생일이라서 자축하는 영상을 하나 찍지 않으면 도저히 도저히 만족스럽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이 위대한 단독자 탄생한 지 벌써 30대 중반이니까 시간이 한 30몇 년 흘렀네요. 그죠? 그간 정말 많은 게 변했고 많은 것들이 달라졌지만 저의 마음 하나만큼은 변함없다라는 사실에 만족감을 느끼고, 사실 축하를 해주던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스스로를 이제 축하하는 법을 배웠어요. 남들이 축하하지 않아도 스스로를 칭찬하고 축하하는 법을 익혔기 때문에 그런 건 기대도 안 합니다. 일단 제 자신한테 생일 선물도 사줬고, 또 생일 때마다 엄마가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난다고. 나중에 혼자 남겨질 텐데 너는 형제도 없고 친척도 이제 없을 텐데 잘 살아갈 수 있지라고 하셨던 말씀 영원히 결코 잊지 않을 겁니다. 물론 고단하고 피곤하게 살긴 하겠지만 살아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엄마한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었던 기억이 나는데, 혼자서 꿋꿋하게 살아가려면 아주 일말의 기대, 시덥잖은 바람 같은 걸 가지면 안 됩니다. 상대방한테 기대하거나 바란다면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삶이 고달파질 수밖에 없다. 애초에 그런 기대감 같은 거 갖다 버리고 살아가겠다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생일도 자축하고 좋은 일 있어도 자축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강자 아니겠습니까? 시덥지 않게 강한 척, 무슨 뭐야, 모든 걸 다 견뎌낼 것처럼 허세 부리고 그런 건 강한 게 아니죠. 조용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사람이 무엇 하면서 스스로를 다독이고 있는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견뎌내고 있는가가 그 사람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비록 빼빼 꼬라가지고 온갖 에너지를 머리로 다 쓰니까는 살이 안 찌는 거야. 나도 알고 있어. 그 에너지를 머리로 다 발산시키기 때문에 살이 안 찌는데, 그래서 어쨌든 마르고 왜소하고 작은 체구지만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라고 자부할 수 있는 스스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오늘 영상을 킨 거는 뭐 제 생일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얘기만 하고 끄면 너무 싱거우니까 제가 요즘 느끼는 걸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두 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하나만 말하면 뭔가 싱거워. 첫 번째로 이 주변에 이제 로맨스 scam이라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뭐 이렇게 남자한테 관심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이제 외국 여성을 빙자하던지 실제로 외국 여성이 이제 사기꾼이어가지고 이제 국제 결혼이나 이런 거 희망하는 사람들, 외국 여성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통수 쳐가지고 뭐 가입 유도한다든지 돈을 빼가는 그런 게 이제 로맨스 scam이죠. 일종의 로맨스 빙자해가지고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 부디 안 당하시도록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주변에 그런 수요가 늘어날수록 그런 것도 공급이 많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제 주변에 있는 분들께서도 국제 결혼을 많이 생각하고 계신 입장이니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걸 좀 안 당하시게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안 당하려면 일단 항상 무조건적으로 의심하라는 게 아니라 마음속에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으면 돼요. 상대가 말하는 대로 그냥 뭐 그러니 그렇다 알겠다 하고 나는 이렇다고 말해주면서도 언제든지 뭔가에 들어가게 한다든지 가입하게 한다든지 하는 그런 유도신문에 이끌리면 안 되겠다라는 인식을 해야 돼요. 비록 수컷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성욕에 지배되는 거는 그거는 불가항력적이야. 하지만 그래도 로맨스 scam을 막을 수 있는 이성은 있단 말이야. 아무리 수컷이라고 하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단독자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안 당합니다. 저는 당할 수가 없는 인간이에요. 애초에 인간을 싫어하죠. 인간 싫어하고 인간이 얘기를 하면 뭔 의도로 얘기하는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알량한 얼마 되지도 않는 지식을 가지고 얼마 되지도 않는 지식을 가지고 마치 막 그러한 사기를 치는 데 있어서 되게 효과적인 수단을 사용한다고 스스로 자위질하면서 와, 저 새끼 난 속일 수 있겠다. 이 정도 능수능란함이면 저런 왠지 어리숙해 보이고 멍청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는 그런 남자들쯤은 얼마든지 사기칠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의 머리 꼭대기 위에 있습니다. 내 위에 있을 수가 없어. 이미 너의 수단, 너의 방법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나한테 그런 로맨스 scam 하려고 하지 마라 라고 예전에도 얘기를 했었고, 실질적으로 다 속일 수 있고 뭐 로맨스 scam 하는 애들이 지 엄마 아빠 속일 수도 있고 지 친척은 속일 수 있어도 저는 못 속입니다.
그러니까는 아무튼 이제 저는 안 속지만 여러분들 속으시면 안 되니까 혹시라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다 그런 거 희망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주변 분들, 특히 구독자분들께서 그 로맨스 스캠 조심하세요. 어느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뭐 해라, 뭐 해달라, 날 좀 도와달라, 뭐 이거 안 해주면 뭐 너나 사랑하지 않나 보네. 딱 족간 소리 하지 마세요. 족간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아, 혓바닥 아파. 아, 이놈의 구내염, 이놈의 설염. 아, 이것 때문에 혓바닥에 구멍이 그냥 분화구처럼 뚫려가지고 아우 힘들어. 어쨌든 그런 거 엿먹으라 그러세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자가 만약에 진짜로 남자를 좋아하면 목숨 빼고 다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이렇게 유도하거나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웬만하면은. 근데 그런 걸 유도한다라면 이미 뭔가 잘못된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치 유튜브 관련해서 한번 다루겠습니다. 이건 또 오늘날에 아주 많이 팽배해 있고 노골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그걸로 불로소득하는 새끼들이 너무 많아요. 정치 유튜브 왜 봅니까? 우리 저 단독자 유튜브 구독자분들 정치 유튜브 안 보시는 날까지 제가 계속 주기적으로 영상 올릴 겁니다. 보지 마세요. 그럼 왜 봐요? 여러분들 돈이 그렇게 썩어나면 저한테 후원하세요. 뭐 그런 시덥지 않은 소리, 왜곡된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 거짓된 얘기로 어그로 끌어가지고 돈 벌려는 새끼들한테 돈을 왜 갖다 주는 겁니까? 예? 그렇게 먹고 살기가 평탄하세요? 그렇게 살림살이가 뭐라고 표현해야 돼? 그렇게 여유가 많습니까? 그렇게 씨발 여유가 많으면 인류를 정신적으로 구제하겠다는 그 올바른 기치와 목표를 내걸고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굳게 투쟁하고 상황이 힘들면 힘들수록 더 강해지려고 노력하는, 혼자서 꿋꿋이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이 단독자한테 후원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본인 먹고 자고 싸고 눕고 하는데 쓰세요. 왜 정치 유튜브 그 뭐, 아, 이름 아는데 뭐 성 뭐시기 뭐시기 유튜브? 그리고 뭐 한 놈 또 있는데 이제 콧구멍 존나 커가지고 코가 씨발 뭐 이따만해 미친 새끼. 뭐 코에다가 말벌침을 그냥 코에 말벌침을 한 5방씩 맞았나봐. 코가 씨발 그냥 이따만 해가지고 막 안경 쓰고 막 뭐라고 하는데 다 하고 다 거짓된 소리, 다 거짓말하는 새끼들. 그런 얘기들을 왜 들으면서 조회수 올려주고 돈을 왜 갖다 바칩니까? 그 새끼들이 뭐 혁명을 일으키고 개혁을 할 것 같습니까? 그 새끼들은 뭐 아무 힘도 없어요. 무슨 개혁을 뭘 어떻게 할 건데. 그냥 하지도 못할 거, 행동으로 옮기지도 못할 거, 주댕아리만 존나 털면서 그냥 무슨 뭐 누가 잘못됐다느니 누가 맞았다느니 뭐 여가 틀렸다느니 뭐 여가 잘했다느니 그런 얘기를 하고 앉아있는 거에 왜 돈을 주냐고. 씨발 돈이 그렇게 많으면은 좀 공익을 위한 데 쓰라고. 그 새끼들 공익을 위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정치 유튜브 관련해가지고 혹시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 뭔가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혹시라도 보셨어. 그래서 띠꺼우면 저한테 배틀 신청 거세요. 지식 배틀 신청 걸으라고. 지식 배틀 신청은 네가 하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정치 왜곡된 걸 얘기하는 게 아니야. 모든 방면에 있어서 합산 스코어가 가장 높은 놈이 손목 긋고 저기 마포대교에서 자살하는 걸로 우리 내기를 한번 합시다. 저도 뭐 잃을 거 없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뭐 100만 유튜버 뭐 200만 구독자 있는 분들, 뭐 정치 유튜버들 못 걸겠지? 뭐 손목 긋고 마포대교에서 자살할 수 있어? 나한테 지식 배틀 지면은 못하잖아. 그러니까 하지도 못하는 거 가지고 씨발 사람들 그냥 이상한 거에 현혹시켜가지고 돈 빨아먹지 말라고. 개 기생충 같은 새끼들. 와, 완전 진드기 같은 짓거리를 왜 하냐고. 그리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 걸 알면서 돈을 주는 건지 아니면 왜 후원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극단적인 이념에 빠져있지 말란 말이야. 특히 내 유튜브 보고 계시는 분들 그런 극단적인 이념에 빠져있는 새끼 있으면 이거 구독 취소하게 하고 빨리 꺼져. 나 구독자 씨발 단 10명밖에 안 남아도 괜찮아. 그런 극단적인 이념에 사로잡혀가지고 거기에 돈 뿌리고 거기에 돈 쓸 시간과 그런 노력을 들일 그럴 마음이 있으면 이런 영상을 볼 자격이 없어. 내가 제공하는 이런 훌륭한 영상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새끼니까 그냥 꺼져. 제발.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정치 유튜브 봤다. 그럼 이 영상을 기점으로 단독자 생일을 기점으로 더 이상 정치 유튜브 보지 마시고 거기다 후원하지 마세요. 씨발 거기다 후원을 왜 하는 거야? 개병신 같은 새끼들. 거기다 후원하는 것들 그냥 다 모아놓고 그냥 다 곤장 때려야 됩니다. 후원을 왜 해요 거기다가. 아 씨발 돈 아까워라. 아무튼 정치 유튜브 보지 마라. 단독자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 아시겠죠? 씨발 그럴 시간 있으면은 저기 교보문고라든가 알라딘 가가지고 철학책이나 한 권 더 읽은 다음에 단독자님 이게 무슨 의미죠? 하고 저한테 그냥 물어보세요. 씨발. 아유 병신같이 그렇게 인생 살지 말고. 자 어쨌든 생일이라 가지고 뭐 기분 좋은 날인데 왜 이렇게 욕을 하세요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화나서 욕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답답해가지고. 그런 새끼들이 판치고 있는 이 상황이 나는 기가 막힌 거야. 기가 존나 막히고 눈도 막히고 입도 막히고 콧구멍도 막히고 온몸에 구멍 다 막혀가지고 변사체 될 것 같다라는 거야. 아 이해가 안 갑니다. 도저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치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 단독자 개새끼 지가 뭔데 씨발 운영하라 말아야 니 그렇게 잘났어? 그렇게 잘났으니까 채널 걸고 목숨 걸고 여러분들 뭐 동맥, 모세혈관, 뇌, 뭐 신체, 말초신경계, 중추신경계 다 걸고 저한테 덤비세요.
지식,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지식, 모든 분야에 대한 부분을 우리 한번 겨뤄봅시다. 그래서 나한테 지면, 이거 숫자를 체크했는데 나보다 적으면, 아는 게 나보다 적으면 너는 내가 서약서 쓰고 혈서 쓴 다음에 마포대교에서 뛰어내리는 것까지 나한테 보여줘야 됩니다. 못하겠지? 못하지, 씨발. 네가 배운 게 거짓인데 어떻게 하겠어. 네가 진실로 학문을 사랑하고 배웠으면 그런 걸 그렇게 했으면 넌 바로 깨갱이지. 왜냐, 너는 선동밖에 못하고 거짓짓거리밖에 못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밖에 할 줄 모르니까, 진짜 그대로의 지식을 얘기할 줄 모르는 새끼니까 넌 지는 거야. 네가 뭐 사법연수원 출신이고 뭐 법 관련된 뭐 일을 했고 뭐 시민운동을 했고 뭘 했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뭐 기업에서 뭐 팀장을 했고 뭐 씨발 뭐 인사 담당을 했고 무슨 뭐 회계 담당을 했고 뭐 부장이었고 본부장이었고 좆까 이 새끼야. 내 앞에선 평등해 씨발. 어쨌든 간에 와서 붙으려면 붙어라. 정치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는 분들 시덥지 않게 깝치지 마라. 진짜 진짜 배운 사람은 따로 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더 이상 그런 개 족같은 정치 유튜브에 돈 쓰지 마세요. 실망스럽습니다. 진짜 very disappointed야. 자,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들어 누워가지고 좀 이제 시원하게 잠도 자고 행복한 생일 보내야 되니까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